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 김경수입니다. cr-v 하이브리드 시승회가 열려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혼다의 중심 모델이죠. 그 피트, 시빅, 어코드, 파일럿까지 연결되는 라인업, 거기에서 상당히 중요한 모델로 자리 잡은 그런 모델이죠. 씨알브이는 말 그대로 Comfortable Runabout Vehicle의 약자라고 합니다. 씨알브이라는 이름에 이 차의 성격이 모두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mfortable, 편안하게 타면서 runabout, 막 돌아다니는 그런 자동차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타는 그런 차야 라고 보시면 됩니다. 혼다 안에서는 중형, 약간 콤팩트 사이즈의 세그먼트의 순위를 가지고 있고, 시장에서는 투싼이나 라브포, 스포티지 뭐 이런 모델들과 경쟁하는 모델이죠. 일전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터보 모델하고의 결정적인 외관상 차이점은 요 아래 범퍼에 무광 크롬 커버를 살짝 둘렀다는 거, 그릴도 살짝 배치가 좀 다르고요. 그것 외에는 거의 동일합니다. 측면이나 측 후면, 뒤쪽에서 보이는 비주얼적인 측면에서 디자인은 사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번 그 cr-v 같은 경우에는 공간적인 측면, 하이브리드 기술적인 측면에서 일부 그 상당히 발전을 했습니다. 특히 공간적인 측면이 상당히 많이 커졌어요. 그 전장 같은 경우에는 전보다 칠십오 밀리미터나 늘어난 사천칠백오 밀리미터나 됩니다. 저희가 통상 오 미터가 넘어서면 대형이라고 사이즈를 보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대형에 좀 한참 못 미치는, 중형보다 살짝 떨어지는 그런 측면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투싼보다는 조금 크고 산타페보다는 좀 상당히 작은 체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차의 성격은 이전 세대부터 쭉 그래왔듯이 이 차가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인가? 그때 이제 처음 나와서 데뷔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일 세대부터 계속 쭉 들어왔어요. 그때 모델부터 차를 시승을 하면서 쭉 봤었는데 차의 기본적인 성격 자체는 되게 돌아다니기 편한 차로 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고요. 전면에서 보시는 디자인의 모습은 차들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어코드도 그랬고 피투도 그랬고 파일럿도 마찬가지로 이런 앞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주간 주행등을 심음으로써 해서 인상을 단정하지만 약간 좀 공격적으로, 옆에서 보면 요 라인들이 굉장히 특징적으로 다가와요. 그리고 차체의 벨트 라인이 차급에 비해서 안정화되어 있죠. 수평선 자체가 이전에 과격하게 치켜 올라갔었던 그런 라인보다는 한층 더 친숙하고 차분한 그런 라인이에요. 참고로 혼다 cr-v 하이브리드 이 컬러는 하이브리드 전용 컬러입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프리머시 all season 타이어를 끼고 있어요. 실용적인 선택이죠. 사이즈는 이삼오 오오알에 십구. 요 클래스에서는 비교적 평균 수치, cr-v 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얘는 십구 인치까지 해가지고 사이즈는 딱 요건데 뭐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블랙으로 무광으로 처리를 해서 존재감 있게 만든 것 같아요. 네, rear view에서는 리어 램프가 굉장히 좀 인상적으로 다가오죠. 약간 이게 볼보 닮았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어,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떨어지는 요 라인 때문에 이 볼보 뭐 아니면 니로 닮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볼보랑 비슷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하이브리드라고 적혀 있는 것, 요거 빼고는 기본적으로 외관상 특징적인 측면에서의 내용은 크게 없습니다. 외관은 그냥 그게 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실내는 기본적으로 그 터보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뭐 유일하게 다르다 라고 하면 주황빛 도는 스티치가 차체 전반적으로 깔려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나 기어봉, 그리고 여기 시트 주변에 보시면 스티치가 주황빛이 도는 컬러를 넣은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전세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버튼식으로 되어 있었던 기어 변속부가 기어봉 방식으로 해서 자리를 했죠. 이렇게 불쑥 올라와 있는 거는 요즘에는 채택하지 않죠. 뭐 독일 쪽이나 이런 데들은 toggle 버튼을 해가지고 공간을 확보하는 추세인데, 혼다 cr-v 하이브리드는 직관적으로 기어봉을 딱 넣어놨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cr-v 같은 경우에는 차를 탔을 때 통상적으로 되게 편안하다, 안정감이 있다 라고 하는 여러 요소들을 계속 끊임없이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 세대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오 세대, 사 세대, 삼 세대에서도 계속 보여왔었던 것이 시야각을 제대로 확보하는 것, 그리고 안정감 있는 조타각을 만들고 조향감을 만드는 것, 이런 것에 중심적으로 계속 발전을 시켜왔어요. 운전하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포지션을 인테리어 상으로 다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대시보드를 수평 기조로 쭉 깔아 놓은 거, 본넷 라인까지 해서 한 곳으로 이렇게 쭉 모아지는 시야가 탁 트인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매끄럽게 다듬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차를 볼 때 부지불식간에 되게 편안하다라고 느끼는 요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커터 글라스는 없지만 사이드 미러를 운전석 쪽 도어 쪽에 붙임으로써 해서 시야각을 확보했다라는 것, 어깨선보다 벨트 라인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시야를 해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차를 봤을 때 B pillar가 굉장히 뒤로 가 있어요. 미국 시장을 겨냥한 그런 모델이잖아요. 미국 사람이 덩치가 큰 일이 많으니까 운전석을 굉장히 뒤로 하고 했을 텐데, 이거를 끝까지 뒤로 밀었다고 해도 B pillar가 시야를 해치지 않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것은 honeycomb 구조의 그릴을 채택했다라는 거. 독특하게도 최근에는 통풍구 조절 버튼이 늘어나고 있는 방식인데 편안하긴 한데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나이스해 보이지는 않는다랄까요? 이거보다는 숨겨서 말끔하게 처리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대시보드의 이 부분도 지문으로 인해서 보기 싫게 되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걸 썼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럴 거면 여기도 좀 그렇게 다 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만 하고 여긴 안 했다라는 거.
그게 살짝 좀 이해가 안 가요. 전반적으로 이 모습은 일 세대를 쭉 봐왔었던 사람의 입장으로서 보면 혼다 고유의 그 느낌이 물씬 풍겨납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되게 세련미는 없지만 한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지난다고 하더라도 크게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거든요. 반대로 얘기하면 오늘 처음 봐도 새 것 같고 막 센세이션하는 그런 느낌은 또 안 듭니다. 그거는 사실 좀 단점인데 꾸준하게 자기 색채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차가 있다라는 거는 반가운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제 일 열의 리뷰를 마치고 이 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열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자, 이 열의 공간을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앞좌석의 위치를 제가 편한 시트의 넓이로 맞춘 게 아니고 지금 끝까지 다 미룬 겁니다. 무릎 공간이나 헤드룸 공간의 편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아주 훌륭합니다. 이 열 공간도 reclining이 다 되죠. 끝까지 이렇게 뒤로 누울 수가 있어요. 어, 이 정도면 뭐 장거리로 가시기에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전작보다 칠십오 밀리미터가 늘어난 게 고스란히 이 실내 공간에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앉는 쿠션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뭐 가죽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뭐 나파 가죽을 써서 고급감이 들어 그렇게 볼 수는 없는데 나름 편의성을 갖추고 그래도 실용적으로 쓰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이다. 여기 쪽에도 대시보드하고 마찬가지로 지문을 방지할 수 있는 것들을 넣어놨죠. 다 넣진 않고 어, 많이 닿는 부분만 따로 골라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두 개가 적용이 돼 있고 에어컨 송풍구도 두 가지가 이제 마련이 돼 있어요. 여기도 컵홀더가 두 개가 마련이 돼 있네요. 자, 바닥 공간도 조금 괜찮은데요. 완전히 풀 플랫은 아니지만 발이 이동할 때는 그렇게 큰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는 돼 있어요. 네, cr-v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굉장히 널찍해요. 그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전에 탔을 때는 이쪽 바닥에 턱이 져가지고 공간이 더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부분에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평평한 어, 그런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죠. 그 캐디백을 네 개까지 실을 수 있고 보스턴백까지 실을 수 있다고 하는데 실어봐야 알 것 같지만 잘 이렇게 테트리스를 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괜찮은 게 이 턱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것. 짐을 들고 이렇게 놨을 때 수고를 들이지 않더라도 이 적재 공간을 이용하기에 큰 무리가 없다. 여기가 사실 이제 수동이고 그러면 조금 마음이 아프잖아요. 버튼 하나만 눌러도 이렇게 촥 자동으로 닫히는 그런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라고 할지라도 이천 씨씨 엔진을 달고 있기 때문에 배기 파이프가 중요한데 왼쪽은 닫혀 있고 오른쪽은 뚫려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는 <laughs> 이렇게 닫혀 있고 여기는 좀 뚫려 있는 그런 유형으로 돼 있어요. 네, 저는 혼다 cr-v 하이브리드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하이브리드 차이기 때문에 저속 구간에는 배터리 모드로 해가지고 전기 모터로 앞바퀴를 굴리고요. 속도가 올라가면 엔진이 일어나서 구동용 전기 모터를 굴리는 방식으로 구획이 돼 있어요. 변속기는 이씨브이티라는 거를 채택을 하고 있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씨브이티하고는 조금 다른 겁니다. 씨브이티는 벨트하고 풀리하고 작동을 오가면서 변속 충격 없이 엔진의 출력을 바퀴에 전달하는 구동 형태의 변속기를 우리는 씨브이티라고 부르죠. 이 씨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가 직접 바퀴를 굴리는 방식이에요. 변속기라기보다는 그냥 전기 모터가 두 개가 있다. 구동용 전기 모터, 발전용 전기 모터 두 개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구동력을 전달하는 셈이죠. 씨브이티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차는 씨브이티하고는 조금 다른 이씨브이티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어, 아까 제가 이제 실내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앞에 걸리는 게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시야가 잘 확보가 돼 있고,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되게 좀 작은 경차를 움직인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주행하면서의 부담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엑셀레이터를 밟아가지고 차를 밀어낼 때도 스무스하게 움직입니다. 그런 점 분명 있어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개가 있어요. Snow, Econ, Normal, Sport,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노멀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에콘 모드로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회생제동에 조금 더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그런 단계가 돼요. 노멀 모드가 가장 주행하기 좀 편한 것 같고, 자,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바꿨을 때는 이 소리가 좀 들리시나요? 아, 확실히 사운드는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만 그게 되게 파워풀하거나 압도적으로 막 와 시원하다 뭐 이런 느낌까지 들지는 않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그냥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차구나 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속도는 화끈하게 훅 튀어나가는 느낌은 안 듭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밀어주는, 무난하게 무던하게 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에도 이제 이 씨브이티에 관해서 변속 내용에 대해서도 기술진한테 한번 여쭤봤는데 단수를 뒀대요. 와, 삼 단, 뭐, 와, 사 단, 와, 오 단 뭐 이렇게 들어가게끔. 근데 막상 타보면 뭐, 뭐 이게 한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주행 느낌은 사실 좀 밋밋합니다. 그렇지만 혼다가 어떤 혼다입니까? 에프원에도 나가고 뭐 칠십, 팔십 년대에는 잘 나가는 차로서는 뭐 대명사였죠. 브이텍 엔진 딱 들으면 정말 와, 어? 야 진짜 화끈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하이브리드에서는 되게 얌전하고 차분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힘을 숨긴 뭐 그런 느낌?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힘이 안 나온다, 그런 게 좀 <laughs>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브레이킹은 어느 순간에 턱 걸린다라는 느낌보다는 스무스하게 잡아주는 측면이 강해요. 감속과 가속의 밸런스 굉장히 잘 잡혀 있다라고 보여져요. 출력은 전기 모터로 갈 때는 토크가 삼십사, 엔진으로 갈 때는 토크가 십팔 점 육이네요. 두 이제 출력원이 번갈아 가면서 바퀴를 굴리게 되는 형태로 작동을 합니다. 자, 이 차의 출력 제원을 보면 최고 출력 같은 경우에 백사십칠 마력, 이백 마력 언더의 차들은 요즘에 발붙일 데가 별로 없어요. 워낙에 고출력 차들도 많이 나오고, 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수치적인 출력보다 실제 체감하는 출력의 체감 성능이 조금 더 우월합니다. 지금도 차를 좀 깊게 밟아보고 속력을 올려보면 출력이 곧바로 곧바로 피드백이 들어와요. 출력적인 측면에서 부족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언제나 혼다 씨알브이가 그랬듯이 지루합니다. 굉장히 지루해요. 화끈하게 빵빵 터지고 앞으로 쭉 밀고 나가고 이렇게 쫀득하게 좀 이렇게 아, 핸들링이 들어오는 그런 맛은 사실 조금 부족합니다. 페달 반응성은 상당히 좀 직관적입니다. 밟으면 밟는 대로 곧바로 피드백이 바로 오고요. 엔진 그리고 전기 모터 이런 것들의 출력이 교차되는 지점도 또렷하진 않아요. 좋은 거죠. 그 엔진으로 갈 때, 전기 모터로 갈 때가 불편하게 이질적으로 다가올 경우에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민감하게 다가오지 않는 정도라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겠다. 이제 순수하게 작동하는 형태 그것만 살펴본다 그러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노면의 소음, 뭐 풍절음 이런 것들이 조금 귀에 거슬린다? 이런 정도이지 그것을 제외하고는 정숙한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핸들링은 굉장히 부드럽고 돌리면 돌리는 대로 내가 가자고 하는 그 방향대로 잘 가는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차, 그런 차이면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균형 자체가 좀 잘 잡혀 있달까요? 그렇게 막 수준이 높은 건 아닌데 핸들링의 균형이 잘 잡혀 있어요. 좌우측으로 과격하게 틀었을 때, 속도가 높은 상황에서 과격하게 틀었을 때 한쪽이 기울어지고 한쪽이 치솟는 균형감이 불쾌하거나 어색하지는 않아요. 내가 아, 이 정도까지 무너지겠구나, 이 정도는 버틸 수 있겠지 하면 딱 그 정도 선까지는 분명히 가줍니다. 그 CR-V 같은 경우에는 이 시트의 편의성에 대해서 대단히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일단은 엉덩이부터 이 무릎까지 이렇게 오는 그 넓이가 꽤 넓어요. 엉덩이를 받치고 있는 면적 자체가 상당히 넓고 좌우측에 허리를 감싸는 스펀지나 받침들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굉장히 플랫하게 팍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paddle shift를 통해서 회생 제동력을 조정하는 식으로 돼 있어요. 한 사 단계 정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 차는 도심 주행 연비보다 고속도로 주행이 그 연비가 안 좋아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를 얼마나 많이 돌리느냐가 연비의 핵심인데, 고속으로 올라가면 전기 모터보다는 엔진이 구동 모터를 돌릴 확률이 더 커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도심보다는 상대적으로 고속도로 연비가 조금 낮습니다. 고속도로를 몇 번 쏘고 왔다 갔다 해봤는데 팔 점 육이 나왔습니다. 팔 점 육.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거보다 더 좋은 연비를 나타낼 거예요. 복합 연비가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도심에서가 십사 점 육, 고속도로가 십삼 점 사거든요. 이 덩치를 가진 에스유브이 치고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혼다는 특장점이 있다거나 마케팅 포인트로 구매 포인트로 작용하는 그런 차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 세대부터 육 세대까지 계속 발전해오는 단계는 단점을 지워내는 그런 발전 과정이었습니다. 일 세대 때는 뒤에 이제 문이 swivel이었는데 리프트 테일게이트로 이제 올라가는 식으로 바뀌었고, 승차감도 거친 부분을 개선을 하고 엔진, 모터 이런 것들도 열 효율을 끊임없이 개선해서 열 효율적 측면에서의 효율을 끌어올리고 부품 마모도의 한계를 끊임없이 올려나가면서 단점들을 배제해 나가는 식으로 했어요. 어, 일본에서 혼다의 씨알브이의 주요 구매층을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출장을 가서. 그랬더니 그분들이 답한 게, 우리는 혼다의 기존 오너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혼다의 기존 오너들이 이 차를 다시 사줄 것이다 라고 믿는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차는 계속 개선해 나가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시장 경쟁자들이 누가 있던지 간에 그들하고의 직접 경쟁을 하는 방식보다는 이전 세대의 혼다 CR-V 모델보다 얼만큼 더 발전했는가가 이 차의 주요 과제 목표였어요. 제가 생각할 때 이번에 가장 큰 포인트는 안전. 그러니까 혼다 센싱이 굉장히 진일보한 측면에서 적용됐다라는 점, 그리고 공간적인 측면, 아까 공간 보여드렸죠? 하지만 계속 끊임없이 지적했었던 단점들은 이번에도 여전히 보여요. 너무 플라스틱이 많습니다. 여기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만져지는 것들은 저렴하다는 느낌이 강해요. 특히 요 기어봉 주변의 플라스틱 재질들의 느낌들은 발전의 여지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너무 플라스틱이 많고 좀 저렴하다는 생각? 그런 것들을 지워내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우리나라 차들이 좀 너무 좋거든요. 비교하면 이 차는 진짜 가루가 될 정도로 좀 뭐라고 할 게 많은데, 그냥 차 자체로만 놓고 보면 괜찮지만 어, 경쟁자들에 비해서는 아, 아직 좀 더 발전할 가능성이 많이 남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살펴본 혼다 cr-v 하이브리드 어떠셨나요? 자, 육 세대로 발전한 모델인 만큼 그간의 발전 과정들이 모두 담겨있는 모델이었습니다. 되게 시승도 좋았고 핸들링도 되게 쫀쫀해서 좋았습니다. 이 차의 가격을 거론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가격은 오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이었을 때 사천이백만 원 정도의 가격표를 붙이고 있었어요. 그 정도 가격대라고 했으면 뭐, 어, 뭐 이거저거 한번 생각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오천육백만 원 정도의 가격표를 딱 봤을 때 어, 이건 좀, 아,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 오천오백육십만 원이면 주변을 살펴보면 워낙에 강한 경쟁자들이 많이 있죠. 뭐 그 차들의 가격표를 살펴보면 상당히 좀 <laughs> 이게 쉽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이 차를 고를 수 있는 사람들은 혼다를 굉장히 좋아하거나 혼다의 어떤 매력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캐치업 할 수 있는 분들이 이 차를 선택했을 것 같아요. 차는 좋습니다. 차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뚜렷한 장점보다는 단점을 계속 지워내는 그런 방식으로 성장한 모델이기 때문에 굳이 구태여 딱 부러지게 꼬집을 만한 단점이 별로 없어요. 참 안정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차입니다. 속 썩이지 않는 차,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성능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차 임에는 분명합니다. 중형 에스유브이를 한번 고려해 보실 때 선택지로 이 차를 넣어보는 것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모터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